100% 국내 기술로 개발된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는 연구개발, 설계, 제작, 시험, 발사의 전과정을 국내에서 300여 개 기업과 약 500명 인력이 참여해 개발했습니다. 국내 발사체 관련 산학연 역량이 결집된 것입니다. 주관기관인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발사체 시스템을 총괄해 핵심 기술 개발, 기반시설 구축과 발사 운영을 담당했으며 한국항공우주산업과 두원중공업은 탱크와 동체 개발에 참여했습니다. 특히 누리호의 엔진을 생산 공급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1, 2단의 75톤급 엔진과 3단 7톤급 엔진 1기를 조립하고 납품했습니다. 경남 창원 조립공장에서 누리호 엔진 생산과 각종 검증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누리호 발사가 성공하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우주산업을 선점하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 시대에도 글로벌 경기 침체를 극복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기 위해 우주산업이 화제입니다.